한국 방위산업은 전 세계적으로 주목받고 있으며 그 중심에는 첨단 기술력을 바탕으로 한 차세대 무기 체계가 있다. 특히 최근 대한민국이 공개한 레이저 무기 시스템은 전장의 패러다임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혁신적인 기술로 평가받고 있다. 이 시스템은 K-방산 기술의 정점이라 할 수 있으며 전통적인 미사일이나 포탄 대신 고출력 에너지를 이용해 목표물을 정밀하게 제거하는 방식으로 작동한다. 이 레이저 무기는 고에너지 집속 광선을 발사해 공중의 드론, 소형 무인기, 순항미사일 등을 빠르게 무력화시키는 데 최적화되어 있다. 기존의 대공 무기체계는 발사 비용이 높고 반응 속도가 느리다는 단점이 있었지만 레이저 무기는 이러한 문제를 획기적으로 개선했다. 한번 발사할 때마다 들어가는 비용이 거의 전력 소비뿐이며 탄약의 개념이 없어 장시간 작전 수행이 가능하다는 점에서 군사적 효율성이 매우 뛰어나다. 이 시스템은 한국형 장갑차 플랫폼 위에 탑재되어 있으며 차량의 기동성과 전력 공급 시스템을 통해 언제 어디서나 즉시 대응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다. 상단에 장착된 광학 추적 센서와 레이더 시스템은 표적을 자동으로 인식하고 초정밀 조준을 수행한다. 목표물이 감지되는 즉시 고출력 레이저가 집중되며 단 몇 초 만에 공중 위협을 제거한다. 이러한 반응 속도는 기존의 미사일 방어 시스템을 압도하는 수준이다. 한국군이 이 기술을 개발한 이유는 점점 늘어나는 무인기와 저비용 위협에 대한 대응 때문이다. 최근 전 세계적으로 드론 전쟁이 증가하면서 빠르고 저렴한 대응 무기가 필수적으로 요구되고 있다. 레이저 무기는 바로 이런 전장의 요구에 부합하는 해답으로 떠올랐다. 한국은 이미 다양한 환경에서 이 시스템을 실전 테스트하고 있으며 강풍, 비, 먼지 등 다양한 기상 조건에서도 안정적인 성능을 입증했다. 이 레이저 시스템은 이십 킬로와트급에서 백 킬로와트급까지 다양한 출력 버전이 존재하며 목적에 따라 모듈화가 가능하다. 저출력 버전은 소형 드론이나 정찰기 격추용으로, 고출력 버전은 순항미사일 혹은 전술무기 방어용으로 사용된다. 핵심 기술은 열제어 및 에너지 집속 기술인데, 이는 광섬유 기반의 다중 빔 결합 방식을 통해 안정적인 출력과 긴 사격 시간을 구현한다. 또한 전력관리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어 전력 공급이 일정하지 않은 상황에서도 최적의 에너지 분배가 가능하다. 이 시스템의 가장 큰 장점 중 하나는 무제한 탄약 개념이다.
탄약 보급이 필요하지 않기 때문에 유지비가 거의 들지 않고 단 한 번의 충전으로 수십 회의 교전이 가능하다. 뿐만 아니라 목표물 파괴 시 폭발이 일어나지 않아 민간 피해 가능성을 최소화할 수 있다. 전자파나 열감지에 의한 노출 위험도 낮아 은밀한 작전 수행에도 매우 유리하다. 한국은 이 레이저 무기를 통해 향후 자국 방어 체계를 한층 더 고도화할 계획이다. 특히 이 기술은 기존의 미사일 방어 체계와 연동되어 다층 방어망을 형성하게 된다. 저고도는 레이저가 담당하고 중고도는 지대공 미사일이, 고고도는 장거리 요격 체계가 맡는 구조다. 이를 통해 적의 공격이 어느 고도에서 이루어지더라도 완벽한 방어가 가능하도록 설계되고 있다. 해외에서도 한국의 레이저 무기에 큰 관심을 보이고 있다. 이미 몇몇 동맹국에서는 공동 연구 협약을 체결했고 실전 배치형 모델의 수출 가능성도 검토 중이다. 이는 한국이 단순한 무기 수입국에서 세계적인 방산 수출국으로 자리 잡았다는 것을 보여주는 상징적인 사례다. 한국형 레이저 무기는 가격 경쟁력, 성능, 신뢰성 면에서 세계 상위권 수준을 자랑한다. 또한 환경적 측면에서도 레이저 무기는 매우 친환경적인 방어 수단이다. 폭발물이나 추진체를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오염물질이 발생하지 않으며 작전 후 잔여 폐기물도 없다. 이러한 특성은 미래의 지속가능한 전장 개념에 부합하며 군사기술이 환경적 책임과 결합된 새로운 방향성을 제시한다. 레이저 무기의 실전 배치는 군사 전략뿐 아니라 기술 산업 전반에도 큰 영향을 미친다. 레이저 광학, 반도체, 에너지 저장, 열제어 등 다양한 산업이 동시에 발전하게 되며 국가 전체의 기술 경쟁력을 끌어올리는 효과를 낳는다. 한국은 이미 관련 부품의 국산화를 구십오 퍼센트 이상 달성했으며 향후 완전한 자립형 무기체계 구축을 목표로 하고 있다. 현재 한국군은 이 시스템을 단계적으로 실전 배치 중이며 향후 해군과 공군 플랫폼에도 확장 적용할 예정이다. 해군에서는 함정에 탑재하여 적 드론이나 소형 미사일을 방어하고 공군은 기지 방어용으로 사용할 계획이다. 이를 통해 한국의 전력은 더욱 유연하고 신속하게 변화하는 전장 환경에 대응할 수 있을 것이다. 이 레이저 무기의 개발은 단순한 기술 진보 이상의 의미를 지닌다. 그것은 미래 전쟁의 새로운 표준을 예고하는 신호이며 에너지 무기 시대의 본격적인 시작을 알리는 상징이다. 탄약이 필요 없는 무한 지속형 방어, 즉각적인 반응 속도, 정밀하고 깨끗한 타격 능력은 이십일 세기 전쟁의 양상을 완전히 바꿔놓을 것이다. 한국은 이러한 흐름의 최전선에서 새로운 국방 패러다임을 만들어가고 있으며 세계가 주목하는 방산 강국으로 자리매김하고 있다.